저는 오늘 세종시 행정에서 반복되고 있는 책임 회피와 졸속 결정 그리고 특정 목적을 위한 과정 조작의 난맥상을 우려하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8월 확대 간부회의에서 입장료를 받고 파크골프의 진수를 보여줄 수 있는 걸 만들면 괜찮겠다는 시장님의 발언 이후 시설관리공단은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이미 수개월 전부터 공단은 시장님 지시 및 관심사항이라는 별도의 보고체계를 통해 정치적 목적을 위한 행정 왜곡을 사실상 실행해왔습니다. 해당 보고서에는 파크골프 회원 비율이 충청권에서 가장 낮다는 근거를 제시했음에도 이미 결론은 파크골프로 정해놓고 중앙공원 일대를 파크골프장으로 재구조화하기 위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수탁받은 시설에 대한 부실 관리 지적이 끊이지 않는 상황에 도시계획 변경이 수반되는 중대한 상황을 결정하도록 지시한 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본래 공공시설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설립된 시설관리공단은 제 역할도 못한 채 단체장의 심부름 기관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시공원 사용 승인이라는 공권력적 행정회계 권한을 공단에 넘긴 비정상적 위수탁 구조로 인해 시가 오히려 공단으로부터 허가를 받아야 하는 기이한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결국 공단이 행정기관처럼 행동하는 어처구니 없는 기관 역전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용 허가는 관리청이 공권력의 상위 지위에서 내리는 행정처분으로 단순한 관리 위탁과는 성격과 절차가 명백히 다르며 관리 위탁에는 사용, 수익 허가 권한이 포함되지 않는다는 국토부와 법제처의 해석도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시는 도시공원법과 조례가 정한 시장 고유의 사용허가, 사용료 감면 권한을 수탁기관인 공단이 행사하도록 방치하고 있어 이는 사실상 시장이 자신의 행정권을 공단에 넘기고 책임을 회피하는 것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중앙공원은 세종시 건설 초기부터 장기적인 비전 아래 조성된 시민 모두의 자산입니다. 이곳에 특정 단체를 위한 36홀 파크골프장을 강행하려는 것은 표박용 정치행위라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이는 공원의 공공성과 균형적 이용 원칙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문제는 이번만이 아닙니다. 논란이 됐던 세종시청 테니스팀 해체 결정과 번복 사태 또한 세종시 행정의 불투명성, 궁색한 정치적 판단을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시는 선수들에게 책임을 돌리며 해체를 정당화했지만 명분 부족으로 여론의 반발을 받자 급히 결정을 뒤집었습니다. 이런 번복은 세종시 행정의 일관성 부재와 정책 신뢰의 붕괴를 보여줍니다. 또한 체육인들에게 경기력이나 시민체육 기여도가 아닌 결정권자의 의중에 따라 언제든 존폐의 기로에 설 수 있다는 절망적인 메시지를 보낸 것입니다. 공론화 없는 일방적 결정, 책임 회피, 그리고 뒤늦은 번복으로 이어지는 이 일련의 과정은 정책의 일관성과 예측 가능성을 상실한 행정으로 깊은 불신만 남길 뿐입니다. 3년 전 미래 먹거리 전략산업 발굴 때에도 시가 이미 정해둔 양자 분야를 산하기관에 지시해 지역기업 생태계와 무관한 산업 방향을 설정한 바 있고, 시민 우려가 큰 데이터센터 역시 정보 제공과 공론화 없이 은밀히 추진하며 지역 기여도를 과장해 원치 않는 장소에 설치하려 한 점에서도 행정 주도의 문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에서 우리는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과정의 정당성을 무시하는 미숙한 정책 결정 과정을 보아왔습니다. 지금 세종시의 행정은 숙의, 소통, 책임 있는 의사결정이라는 기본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특정 목적에 맞춘 방향성 중심의 행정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시정 4기 행정 세종시에 요청드립니다. 중대한 사안일수록 감정적 판단이나 여론에 따른 번복이 아니라 장기적인 로드맵과 객관적 평가 기준에 따라 체계적으로 결정하는 성숙한 행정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또한 정책은 시민 공론화와 숙의 과정을 통해 투명성을 확보해야 하며 그 어떤 명분으로도 과정을 생략해서는 안 됩니다. 목적 달성을 위해 절차를 왜곡하지 않고 주요 정책의 결정권을 산하기관에 떠넘기지 않으며 끝까지 책임지는 행정, 그것이 바로 세종시가 지향해야 할 성숙한 행정의 자세입니다.